그림같이 에이비와 에이씨 같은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비씨와 만나는 점을 H, 자, 이등변 삼각형이고요. 자, 각을 이등분해서 만나는 점을 H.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꼭지각을 이등분하면요, 밑변에, 밑변을 수직 이등분합니다. 이렇게 수직이고 이 길이가 서로 같아집니다. 그다음에 에이에이치의 중점을 M, 에이에이치의 중점을 M, 그다음 비엠의 연장선과 에이씨 교점을 N이라고 할 때 에이엔의 길이를 구하라. 이 길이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주어진 게 지금 이렇게 선을 만나서, 자, 요 점이 주어졌어요. 요 점. 그리고 여기서 선을 이렇게 걷습니다. 자, 여기서 이 H에서 요 선하고 평행하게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거 좀 생각하기가 좀 힘-, 힘듭니다. 음, 중점이기 때문에 그어본 겁니다. 그러면 여기가 길이가 같기 때문에 이쪽 길이도 같아지죠. 그러니까 여기 이쪽 길이하고 이쪽 길이가 똑같아집니다. 이렇게 똑같아져요. 그리고 또 에이에이치 여기 삼각형을 이렇게 보면은 또 두 개 평행하고 이 M이 에이에이치의 중점이기 때문에 에이엔과 N 해서 여기까지 길이가 같죠. 결국 이 세 개가 다 길이가 같은 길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길이는 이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인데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는 이십일이고요. 이십일을 삼으로 나누면 칠 센티미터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